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십육일 저녁 대구의 어느 대학에서는 축제가 한창이었다. 정은혜 양은 평소처럼 축제에 참석했고 친구들과 어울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축제가 끝난 뒤 그녀는 귀가를 위해 길을 나선다. 그녀의 부모와 친구들은 아무 일 없으리라 믿었지만 그날 밤은 평소와 다른 어둠이 그곳에 있었다. 다음 날 새벽 구마고속도로 현 중부 내륙고속도로 하행선 칠 점 칠 킬로미터 지점에서 한 여성이 덤프트럭에 치여 숨져 있다는 신고가 접수된다. 구조대와 경찰이 출동했지만 이미 그녀는 사망한 상태였다. 신원 확인 작업이 이루어졌고 사망자는 정은희 양으로 밝혀졌다. 그렇게 사랑받던 여대생은 차가운 도로 위에 몸을 누인 채 조용히 삶을 내려놓았다. 현장 상황은 이상했다. 차량이 멈춘 지점과 사망 지점 사이에는 바퀴 자국이 남아있어야 했지만 현장에는 뚜렷한 스키드 마크가 발견되지 않았다. 또한 시신은 차선 안쪽이 아닌 도로 가장자리 쪽에 놓여 있었고 속옷이 사고 지점에서 약 삼십 미터 떨어져 발견되었다는 보도도 나왔다. 단순한 사고로는 설명되지 않는 여러 정황이었다. 가족은 곧 충격 속에 빠졌고 우리 딸이 왜 이런 일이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날 밤 은희 양은 누구와 있었을까? 무엇이 그녀를 그 길 위로 내몰았을까? 그 질문이 이 사건의 문을 열었다. 초동수사와 의문점. 은희 양의 사망 직후 경찰은 교통사고 처리 방침으로 수사를 시작했다. 덤프트럭과의 충돌 사고로 결론짓되 사고 현장 기록과 차량 상태, 목격자 진술 등이 조사 대상이 되었다. 하지만 초기 수사 과정에는 여러 허점이 드러났다. 우선 사고 지점 주변의 차량 타이어 자국이나 미끄러짐 흔적이 거의 없었다는 증언이 있었다. 만약 고속도로에서 덤프트럭과의 충돌이 있었다면 강한 제동으로 인한 타이어 자국이 분명히 남아있어야 한다는 주장이었다. 그러나 현장에는 그러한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보고가 있다. 또 한 가지 이상한 점은 은희 양의 속옷이 사고 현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발견되었다는 것이다. 단순 교통사고라면 이러한 분리는 쉽게 설명되기 어렵다는 의문이 제기되었다. 더욱이 부검 결과에서는 성폭행의 흔적이 일부 발견되었다는 보도도 있었다. 이러한 정황은 단순 사고보다는 범죄 가능성에 무게를 싣게 했다. 하지만 당시 초동수사는 사고 처리 중심으로 흘러갔다. 경찰은 현장 통제, 증거 수집, 목격자 진술 확보 등에 미진했고 가족 쪽의 요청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았다는 비판이 뒤따랐다. 가족은 수사를 믿을 수 없었고 점차 경찰에 대한 불신이 커졌다. 아버지 정현조 씨는 사건 직후부터 딸의 죽음이 단순 교통사고일 리 없다는 직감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사고 현장에 직접 가서 문제점을 살피고 목격자를 찾으며 진실을 좇기 시작했다.
그의 고통과 집념은 이 사건을 오랫동안 잊을 수 없는 미제로 만들었다. 재수사와 디엔에이 증거. 세월이 흐른 뒤 사건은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다. 이천십삼 년경 한국 경찰과 검찰은 스리랑카인 K라는 피의자를 유전자 검사 대상으로 삼았다. 그의 유전자가 은희 양의 속옷에서 채취된 디엔에이와 일치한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다. 이것은 사건이 단순히 사고가 아니라 강간살인 가능성이 있다는 반전이었다. 검찰은 공소시효 및 법적 제약을 고려해 특수강도 강간 혐의를 중심으로 기소를 진행했다. 다만 강간죄 자체는 이미 공소시효가 지나 적용할 수 없었고 강도 혐의를 입증하기 위한 증거 확보가 쉽지 않았다. 일 심과 이 심에서는 증거 부족과 의혹 해소 미흡을 이유로 무죄 판결이 내려졌다. 대법원에서도 무죄 확정 판결이 나왔고 K씨는 결국 처벌받지 않았다. 이 판결은 많은 사람에게 충격을 주었다. 가족 측은 강하게 반발했다. 아버지는 경찰이 속옷 증거를 불에 탄 것처럼 훼손했다고 주장하며 처음 발견된 속옷 상태와 나중 감정실에 제출된 속옷 간 차이를 문제 삼았다. 또한 사고 당시 내부 장기 파열이 없다는 것, 덤프트럭 충돌에도 불구하고 치명적인 외상이 없는 점 등을 근거로 사고로 보기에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많다고 강조했다. 이처럼 재수사와 법정 공방 과정은 진실과 증거의 한계 사이에서 고통스러운 줄다리기였다. 유족의 고통과 사회적 반향. 정현조 씨는 딸의 죽음 이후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 생업을 접고 전국을 누비며 증거를 찾았고 언론 인터뷰와 책 출간, 시민 제보 등을 통해 사건을 계속 세상에 알렸다. 그의 투쟁은 한 아버지의 전쟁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졌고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지지를 얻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 사건을 넘어 수사권 남용, 초동수사 실패, 공소시효 문제, 사법체계의 한계 등이 결합된 사회 구조적 문제로 인식되었다. 언론은 정은희 양 사건을 여성 대상 범죄와 정의 없는 사회의 상징으로 다뤘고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여론이 확산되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정현조 씨가 출간한 책 아빠의 전쟁은 딸의 기억과 사건의 의혹, 그리고 그간의 투쟁을 담아내며 재조명을 불러왔다. 그는 인터뷰에서 공권력은 국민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라며 사건의 재수사와 진상규명을 촉구했다. 이 사건은 사건 피해자 중심의 접근 필요성, 강제 수사와 증거 보존의 중요성, 그리고 잊히는 피해자에 대한 사회적 책임이라는 여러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다. 미제로 남은 진실 그리고 기억.
비록 법적으로는 무죄 판결로 마무리되었지만 정은혜 양의 죽음은 미제로 남아있다. 가족과 지지자들은 여전히 진실을 믿고 있다. 사건과 관련된 제보 중에는 사고 당시 다른 목격자 존재, 다른 디엔에이 증거 가능성, 경찰 수사 기록의 조작 의혹 등이 있다. 이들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가족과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남은 숙제이다. 정양의 사망일로부터 수십 년이 지난 지금 그녀를 기억하는 이들은 진실은 언젠가 드러날 것이라는 문구를 남겼다. 그리고 그녀의 묘비에는 그렇게 새겨졌다. 이 사건은 지금도 잊혀지지 않고 잊혀져선 안 될 이야기이다. 이 영상은 단 하나의 목소리를 위한 기록이자 진실을 향한 작은 불꽃이다. 우리 모두 기억해야 한다. 그녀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